여러분 4월 27일 날 문모시기가 판문점에 간 거 보셨죠? 그 사람이 이 나라 대통령이래요. 근데 그 사람이 어떻게 했느냐면 김정은이하고 손을 꼭 붙들고 다녔어. 이게 있을 수가 있는 거냐, 그 얘기요. 남북이 엄연히 적대 관계로 대치하고 있는 상태에서 적장의 손을 붙들고 단둘이 그렇게 연애를 할 수 있느냐, 그 얘기요. 미국 서양에서는 남자들끼리 손을 잡거나 여자들끼리 손을 잡으면은 레스비엔이에요. 동성애로 취급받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USB를 던져줬어. 건네줬어. USB를 건네줬어. 남쪽의 대통령이 북측의 수장한테 USB를 건네줬다 이게요. 이거는 이유불문하고 간첩이야. 손 붙잡고 다니는 이상한 행동, USB 건네준 이상한 행동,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힘이 없어서 보고만 있지만은 트럼프 대통령과 그 휘하에 머리 좋은 사람들한테는 다 지켰다고요. 폼페이오라고 하는 확실한 사람이 국무장관으로 오고, 존 볼튼이라고 하는 최고 강경파가 대통령 옆에 가 있고, 그러니까 이게 저쪽 청와대에 있는 것들이 이게 안절부절이야. 안절부절. 그 정의용이라고 하는 안보실장이라는 친구가 4월 24일 날 미국에 갔다 왔는데 또 그저께 또 간 거예요. 또 그저께 간 거예요. 저가 미국하고 북한하고 회담을 하는데 저가 왜 이렇게 불안하냐고요. 그런데 간데 왜 갔는가 했더니 북미 정상회담을 하기 전에 문재인이가 트럼프를 꼭 만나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5월 22일 날 만나기로 돼 있대요. 그러면은 저 친구가 왜 저렇게 몸이 닳아서 미국을 저렇게 왔다 갔다 하고 북한하고 왔다 갔다 하고 하느냐? 이 나라를 살리려고 하겠느냐? 죽이려고 하겠느냐?
저거 조급한 거요. 왜 조급하느냐? 폼페이오가 CVID라고 했는데 C라고 하는 거는 핵을 완전하게 컴플리트, 완전하게 제거한다고 했는데 그거 가지고는 안 된다. 영원히 제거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붙여서 더 붙였어. Permanently, permanently 하는 거를 더 붙였어, 영어를. 폼페이오가. 그 다음에 또 D자에다가 뭐냐 하면은 dismantling, 파괴, 파괴라고 하는 거 말고 거기다가 또 하나 D자가 붙었는데 without delay, delay, delay 없다. 질질 끄는 거 없다. 당장 해결한다. 무슨 얘기냐? 항복을 받아내겠다는 거예요. 항복을 하고 북한 땅에는 미국이 상주하겠다고 해요. 그러면은 항복을 하느냐 항복을 하지 않느냐, 항복을 안 하면은 폭격을 맞고 항복을 하면은 트럼프가 살려주면서 북한을 잘 살게 해준다고요. 그러면은 김정은이가 저 중국한테 가붙겠어요? 미국한테 가붙겠어요? 미국한테 가붙는다고. 이러한 세상이 내일 모레 트럼프하고 김정은과의 만남에서 여러분들한테 그 상황이 비디오처럼 전개가 될 거다, 그 말씀이에요. 저기 저 청와대에 있는 놈들, 저놈들 국가를 도둑질 하려고 아주 작정을 한 놈들이에요. 우익은 전부 불살라 버리고, 저한테도 제가 임종석이 보고 저는 빨갱이 주사파다 이렇게 방송을 했더니, 유튜브에 했더니 저놈이 나를 고소를 한 거예요. 검찰에 가서 조사를 받고 검찰이 뭐라고 그랬냐 하면은, 아유 어째서 그 빨갱이라고 그러고 나라를 팔아먹으려고 그러고 이렇게 막 그 욕을 하십니까? 아, 그런 증거가 있다. 어디 있느냐? 새 추억이 있다. 새 추억이. 그래서 나중에 그거 갖다 보내주니까 검사가 입이 막혔어요. 반면에 5.18 현충원에서 5.18 행사하는 거 아시죠? 그거 끝나면은 대검찰청 앞에서 우리가 임종석을 빨갱이로 고발을 할 거예요. 저는 나라를 팔아먹으려고 북한에다 돈 갖다 준 놈이다. 북한에 돈을 갖다 준 게 증거가 있어요. 저 청와대에 들어가기 직전까지 돈 갖다 바쳤어요, 북한에. 그런 놈을 고발을 안 해요? 그거 하나 하고, 제가 5.18에 대해서 쓴 글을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치웠어요. 그래서 그놈한테 항의를 했더니, 이의 신청을 했더니 그것마저 기각을 시켰어요. 그래서 제가 3일 동안 시간을 내가지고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를 했어요. 우리는 앉아서 당할 수 없어요. 항상 저항을 해야 돼요. 여기 이 책 보이십니까? 이 책이 뭐냐 하면은 민주화의 뿌리 5.18, 그것은 북한이 일으킨 게릴라 전이었다. 이 내용을 제가 18년 동안 연구를 한 내용을 가장 짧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정성껏 만든 책이에요. 이 책을 5만 개를 만들어 가지고 5월 18일 날 여러분들이 오시면 한 권씩 드립니다. 한 권씩만 가져가세요. 한 권씩만. 왜냐하면 요 다음에 많이 필요하시면은 아, 우리 친구들한테도 좀 주고 해야 되겠는데, 그러면 이 사무실로 전화를 하셔서 주문을 하세요. 한 권에 1,000원씩 드릴게요. 5월 18일 날은 그냥 드릴게요. 그러면은 이거를 여러분들 이 대한민국에 이걸 전부 깔으셔야 돼요. 이걸 전부 깔으시면은 대한민국 국민이 모두 분노해요. 분노. 이제까지 저놈의 5.18 놈들, 광주 놈들, 전라도 놈들한테 이게 당했다, 속았다, 이렇게 돼야 분노하는 거예요, 국민이. 그렇게 되면은 저기 저것들 그냥 녹아버려요. 여러분, 이거를 대한민국 전 지역에 깔아주십시오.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5월 18일 날 꼭 오세요. 오후 2시인데 저는 10시부터 가서 행사인데 행사 준비할 게 많아요. 많이들 오셔서 행사 준비에도 좀 참여해 주세요. 감사합니다.